자, 여러분 포바이포 월봉 지금 보시고 계십니다. 월봉상에서 언덕 세 개 있었는데 여기 세 번째에서 돌파가 여기까지 나왔죠. 여기 나오고 제가 눌렸다 갈 수 있다, 쫄지 마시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면서 얼마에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죠. 맞습니다. 이만 원 부분에서 매수 타점 노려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일봉을 확인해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크게 떨어졌을 때 여러분들한테 쫄지 마시라고 하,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반등 나오는 포인트 얼마입니까 여러분? 만 구천오백 원 제가 여기 그려놨네요. 이 구간에서 반등이 어제도 상승하고 오늘도 상승하고 있는데 어제는 무려 십칠 퍼센트까지 여기 고점 상승을 했고 지금은요 팔 퍼센트 정도 이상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요 오전, 어, 오후 두 시 사십 분을 지나고 있고요. 금요일입니다. 연휴가 시작됩니다. 금요일이라는 점, 그리고 아직 장이 끝나지 않았다는 거 꼭 시간 양지하시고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오늘도 저랑 같이 포바이포 어, 첫 번째 차트 분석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요, 그렇다면 대응하는 방법부터 신규 매수는 어디서 하면 될지 이 두 가지 모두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손실 보지 않고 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누르는데 이 초면 됩니다. 꾹꾹 눌러주시면 영상 촬영할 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요, 우측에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받으셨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혹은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해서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자, 아주 큰 행운 잡으셨습니다. 자, 오늘 제가 그동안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이백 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에 육십육만 원이었는데 무료로 드리니까요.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문자 일 번 주시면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이거 소진되면은 영영 못 받으시니까 빨리 요거부터 신청하시고 나머지 영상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특강 자료에 대한 부분은 영상 후반부에 아주 자세하게 설명했습니다. 제가 드리는 특별한 선물이라고 생각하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제 영상은 과거 영상하고 현재 영상하고 이어집니다. 과거에 딴 말했다 뭐 이런 거 안 통하고요. 과거에 혹시 틀렸다 그럼 제가 수정하면 되는 거고 제가 오히려 더 공부가 되는 거죠. 그래서 과거 영상, 지금 영상, 미래 영상 다 연결된다는 점 여러분 꼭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공부하는 차원에서 제가 직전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딱 오 초만 확인하고 오시겠습니다. 하셔야 대응할 때 어떤 머릿속에 시나리오가 그려지실 건데요. 즉 여기서 하나, 둘, 그리고 세 번, 세 번 만에 여기서 돌파를 했다. 돌파하고 나서 이렇게 대접처럼 갔으면 여기까지 가야 되잖아요. 왜? 여기 부분에는 거래량이 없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까지 가다가 중간에 조정을 받을 수도 있겠죠. 지금은요, 가다가 여기서 멈춰져 있는 거죠. 자, 즉 이만큼이 더 오를 만한 그런 어, 공간이 있다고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아주 중요한 가격이요. 저는요, 이만 원 부분이라고 딱 차트에서 보여집니다. 왜? 과거에 큰 거래 대금이 실렸던 그 물량들을 다 소화하고 올라왔기 때문에 눌림을 잡기에는 굉장히 좋은 가격이죠. 영상에서 제가 쫄지 마시라고 이만 원 부분 매수 타점 드렸고요. 뭐야, 하루 전이요. 이 사월, 사월 이십삼일에 남겨드린 영상입니다. 사월 이십삼일이고요. 오늘은 금요일 사월 이십오일입니다. 이틀 전에 남겨드린 영상입니다. 여기서요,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요. 자, 제 영상이 어디 있냐면 여기 있네요. 자, 포바이포 쫄지 마세요. 이곳에서 반등 나옵니다. <laughs> 반등 나왔죠. 이틀 동안. 자, 그래서요, 여기서 이렇게 하락을 하던 중이었는데 장중에 찍었기 때문에 아마 여기까지 하락을 했던 그런 구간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 찍을 때 가격 자체가 이만 사천칠백 원이에요. 이만 사천칠백 원이면요, 이만 사천칠백 원이면 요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음봉으로 떨어질 때 아주 무서운 공포 기간이었죠. 공포 구간이었는데 제가 저렇게 쫄지 마시라고 이곳에서 반등한다고 제가 친절하게 여기다가 선을 하나 그어놨는데 어쩜 만 구천오백 원 부분에서 정확히 반등이 나옵니다. 자, 이런 구간입니다. 여러분, 이런 과거의 고점 부분입니다. 이 구간이 그렇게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 나온다. 그리고 제가 설명드릴 때 뭐라고요? 자, 이렇게 대접처럼 올라가니까 아직 이만큼이나 성장, 어, 고점이 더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오늘요, 지금 부분에서 보시면 프로그램이 약 오억 정도 매수하고 있네요. 오억 정도 매수하고 있는데요. 포바이포 누가 매수하고 있을까요? 자, 보시면 이렇게 올라가는 신한증권하고 비슷하네요. 차트가. 아, 신한증권이 아, 프로그램 매수 주포구나. 아, 근데 이렇게 내려간 거는 아직 반영이 안 됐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처음 찍을 때만 해도 여기까지 있었는데, 그쵸? 어, 두 시 삼십오 분경에는 이렇게 내려간 게 없었는데, 어, 아직 여기서는 어, 이 거래, 그 거래원은 조금 이 분인가 늦게 나오기 때문에 어, 비슷하게 이렇게 흘러갈 것 같습니다. 어, 육억 정도 아무튼 매수를 하고 있고요. 외국인이 지금 이십억 정도 어, 매수하고 있다고 나오는데 조금은 어, 수치가 줄어들겠죠. 결과적으로 이 프로그램 수치 따라서 갈 거기 때문에 이 이십억 물량은요, 아까 전에 여기 어, 그러니까 이, 어, 한 시, 두 시경에 약 이십억까지 올라온 그 구간의 그 데이터를 아직 예, 데이터 갱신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조금씩 조금씩 더 빠지네요. 사억 정도로 조금 프로그램이 어, 매수세가 줄어, 줄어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분봉상에서 보시면 큰 슈팅이 나왔다가 사실 조금 꺾이고 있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거든요. 여기 부분 말이죠. 그래서요, 월봉상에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이 이만 원 부분을 매우 매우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만 원 부분이 혹여라도 깨진다. 아, 그러면 뭐 이거 대선주가 대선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저는 안 깨질 거라고 보는데, 이만 원이라고 하면 만 구천오백 원, 뭐 이만 오백 원 이렇게 편차는 있습니다. 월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칼로 그어놓은 것처럼 그렇게 매수 주식 매매하지 마시기 바라겠고요. 혹시 떨어지면요, 그 아래에도요 만 육천칠백 원, 음, 이 부근에 어, 아주 어, 반등 구간이 형성되어 있으니까요. 여기서 대응할 그 물량, 어, 그 돈은 좀 남겨두시고 대응할 수도 있어 보입니다. 자, 그러나 포바이포 급등 점상으로 막 올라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대응하기가 원래 이런 종목 쉽지 않을 겁니다. 심리적으로. 자, 그런 분들요, 주저하지 마시고 고민하지 마시고, 아, 무료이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오이칠육 구사사삼 번으로 문자 일 번 보내주시면 제가 포바이포 소통방에서 여러분 실시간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영상을 보고 대응하시기에는 조금 늦죠. 그래서 어, 부담 갖지 마세요. 무료입니다. 공일공 오이칠육 구사사삼 번으로 문자 일 번 보내주시면 소통방에서 제가 포바이포 실시간으로 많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대응하셔서 끝까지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저녁 늦게나 시청하시겠지만 장은 실시간으로 바뀌죠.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장을 지켜보다가 특이사항이 있으면 어떡하죠? 예, 맞습니다. 소통방에 미리미리 알려드리죠. 그래서 눈치 빠르신 분들 이미 지금 소통방에 많이 모여 계시는데요. 아직 소통방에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제 영상 댓글에 어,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소통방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지금 천 분 넘게 이미 모여 계시고요. 자, 소통방에서요, 제 이름 제우스로 검색을 해보면요, 자, 무려 백삼십오 개의 종목 분석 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물려 계시는 종목들, 많은 종목들을 제가 다 일일이 영상을 찍어서는 남겨드리기가 조금은 어, 불가능합니다. 목도 아프고요. 너무 종목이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요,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제가 어, 메시지로 어, 글로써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영상, 아, 영상 대신 많이 남겨드리고 있죠. 날짜별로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리드위즈는요, 블루엠텍은요, 엘엑스 인터내셔널은요, 중기로 가져가야 하고요. 티엠씨 씨엔에스는요, 역시 거래대금이 오늘, 그리고 어, 어, 솔본도 마찬가지고요. 엄청난 어, 글들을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번 하나만 클릭해 볼까요? 자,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드리고요. 어, 이렇게 차트까지 올려드립니다. 오늘 따끈따끈한 종목 네이처셀이었나요? 아, 그래서 네이처셀 궁금해 하시는 분 계셔서 제가 이렇게 차트 올려드리면서 차트도 클릭하면 이렇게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눈이 좀 침침하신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요, 이렇게 대응하는 방법까지 제가 글로써 자세하게 설명드립니다. 유튜브 영상하고 거의 내용 똑같습니다. 똑같이 이렇게 정리해서 알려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어려운 종목 대응하시기 쉬우실 겁니다. 자, 네이처셀 관련해서는 제가 이렇게 수급 관련해서 이렇게 차트 그리고 어, 이미지까지 첨부를 드리면서 자세하게 아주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요, 매일 아침에 오늘 날짜 기준으로요, 어제 저녁에 미국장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죠. 어제 나스닥이 많이 올랐습니다. 왜? 미중 갈등이 점차적으로 완화하는 그런 분위기로 지금 가고 있죠. 그리고 미국장에서 어떤 특징주들이 올랐는지 어떻게 흘러갔는지 요점 정리해드리고요. 미국장이 끝났으니까 우리나라 장은 오늘 어떤 종목들 봐야 되는지 제가 각 섹터별로 정리해드립니다. 반도체면 반도체, 제약바이오면 제약바이오, 친환경주 요즘 많이 오르죠. 각각의 섹터에서요, 여러분들이 꼭 봐야만 하는 대장주, 주도주를 제가 압축해서 드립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혹여 이상한 종목 가지고 계시면 다 버리시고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관심 종목, 대장주, 주도주로 채워 놓으시고 그 종목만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여러분들 주식 투자로 손실 보셔서 힘드신 분 의외로 많다는 거 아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이나마 여러분들한테 그런 분들 도움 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장전에 추천주 무료입니다. 추천주, 주도주, 추천주, 관심주 드리죠. 자, 오늘은 이렇게 세 종목 나갔습니다. 삼현, 금양 그린파워, 대진 첨단 소재. 언제 나갔냐면요. 자, 파, 아, 여덟 시 오십팔 분에 나갔습니다. 장 시작하기 이 분 전까지 정말 머릿속으로 고민 고민해서 오늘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이렇게 오늘 하루에 급등할 종목 제가 드리고 있다는 거죠. 자, 첫 번째 종목 삼현입니다. 이 삼현은요, 아, 시초가가 영 점 구일 퍼센트로 시작을 해서요, 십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자, 무려 공짜로 여러분들 시초가에 잡으셨으면 십 퍼센트의 무료 수익, 예, 충분히 챙길 수가 있었겠죠. 지금 시간이요, 사실 열두 시 삼십칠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직 장이 안 끝나, 안 끝났기 때문에 어, 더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이 점 꼭 양지하시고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금양 그린파워입니다. 금양 그린파워는요, 시초가가 영 점 칠팔 퍼센트로 시작해서 일 퍼센트 정도 보합에 그쳤고요. 자, 세 번째 종목 대진첨단 소재입니다. 대진첨단 소재요. 시초가가 영 퍼센트 보합에서 시작해가지고요, 고가가 육 퍼센트 정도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무려 플러스 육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겠죠. 물론 시초가에서 끝까지 고점까지 수익을 다 챙기지는 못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하루에 세 종목, 네 종목을 드리는데요. 모든 종목이 다 급등하지는 않아요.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그런데요, 여러분들 한 종목만 안 드리고 이렇게 분산해서 드리는 이유, 여러분들이 한 종목만 드리면 꼭 몰빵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요, 세 종목, 네 종목을 드리는 거고요. 분명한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 세 종목, 네 종목에 하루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씩 돈을 나눠서 분산해서 진입해서 매매만 하시더라도요, 매일매일 차곡차곡 누적으로 수익을 쌓아가실 가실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이렇게 어, 무료 종목 추천주만 주고 끝, 드리고 끝나느냐? 아니죠. 장중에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꼭 봐야 하는 그런 주식 관련 뉴스는 제가 속보처럼 이렇게 챙겨드리니까요. 여러분들이 어디 어, 소셜 어, 저기 네이버나 포털 사이트 가서 일일이 주식 관련 뉴스 찾아보지 않더라도요, 꼭 봐야 하는 뉴스들 놓치지 않고 이 방에서 챙겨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오늘 드렸던 종목, 그리고 어제 드렸던 종목, 그저께 드렸던 종목 하나하나요, 제가 이렇게 차트 첨부해 드리면서, 자, 세명전기는 여기를 깨지 않아야 된다면서 실시간으로 장중에 여러분들한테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립니다. 온코닉 테라퓨틱스 관심주였는데요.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한테 호가창 첨부해 드리면서 대응 방법 자세히 알려드렸죠. 자, 오늘 드린 대진 첨단 소재 오르기 시작할 때부터 여러분들한테 대응 방법 오른다고 제가 아, 실시간으로 말씀드렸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물린 종목들 제가 매일매일 무료로 분석해 드리면서, 그리고 장중에 여러분들한테 꼭 봐야 하는 뉴스도 챙겨드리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을 주식 투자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매일매일 아침마다 무료로 추천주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요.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이 방에, 소통방에 들어오지 않으실 이유가 없겠죠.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제 영상 하단에 어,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저는 소통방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정말 중요한 얘기 딱 한 가지만 더 해드리고 마칠까 합니다. 제가 오늘 특별하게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굉장한 선물 하나 준비했거든요. 어떤 선물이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이 영상을 끊지 말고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제가 장담하는데요, 큰 행운을 잡으실 겁니다. 자, 어떤 선물인지 궁금하실 겁니다. 지금부터 영상 아, 그 선물에 대해서 설명 시작할 테니까요. 여러분 집중해 주시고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좀 다른 유튜버들과는 좀 다르죠? 예, 제가 어떤 방향을 지향하느냐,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면서 여러분들 실력을 무료로 향상드리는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드리는 가격 이런 부분에서 반등하는 원리 좀 신기하죠. 가격도 좀 잘 맞추는 편이죠. 물론 안 맞추고 떨어지는 종목도 있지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어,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런 거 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서 반등의 원리를 이해하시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교육을 시켜드리는데, 슈팅이 나왔을 때 이런 부분에서 그동안 많이 매매를 하셨다면, 그리고 뇌동 매매를 하셨다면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보시고 앞으로 이런 매매를 계속 하실 것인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무료로 지금 한시적으로 드리고 있는 자료입니다. 여기 열두 강의 챕터로 나눠져 있는데, 자, 각 챕터는 한 이십 페이지 정도 됩니다. 근데 큰 글씨로 되어 있어서 아주 쉽게 읽히기도 하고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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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요. 눈이 침침하신 우리 오십 대, 육십 대 분들도 쉽게 따라 보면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큰 글씨로 제가 써 있어요. 좀 이십이 페이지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 이거 칼라로 프린트해서 한번 아침에 한번 점심에 한번 이렇게 보면, 아침 저녁으로 보면 어 하루 한 열흘 정도면 이거 다 읽을 수 있어요. 금방 읽습니다. 그렇다고 내용이 너무 쉽지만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실제 매매에 적용하는 건 또 다른 문제예요. 일단은 머릿속으로는 알고는 있어야 돼요. 자, 주식이라는 거는요, 관성의 법칙이 있어가지고 오르는 종목, 종목은 한없이 오르고 내리는 종목은 한없이 내려요. 여러분들 그건 아실 겁니다. 이 방향을 틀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저가에서 잡으려고 하니까 예, 계좌가 망가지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한번 방향을 틀기가 어렵지, 한번 틀면은 계속 가요. 그 방향으로. 이거 굉장히 쉬운 거죠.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는 말, 그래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장기 투자 쭉 할 수 있는 사람들 별로 없어요. 장기 투자가 왜 어렵냐면요. 자, 주가는 한 방향으로만 가는 관성의 법칙이 있어서 방향만 정하면 그쪽으로 쭉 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락 관성인 종목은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래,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을, 상승하는 종목을 잡으려면, 그리고 장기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버텨야 돼요. 이렇게 꾸준히 오르는 그런 종목을 여기서 잡아서 몇 년 동안 가지고 계시는. 그런데 심리적으로 버티는 게 여러분 성격과 관련이 전혀 없어요. 여러분 성격이 아니라 돈의 성격에 따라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란 무엇이냐? 자, 여러분들 당장 아, 장롱에 넣어놓고 한 십 년 동안 아, 예금을 넣어두느니 그냥 아, 한 십 년 동안 안 찾아도 되는 그런 돈, 이런 돈이 어, 느긋한 돈의 성격이에요. 가끔은 다음 달에 바로 전세금을 어, 내야 되는데 이 종목을 불려야 돼요. 이런 돈이랑 이런 돈 장롱에 처박아 놓고 어, 십 년 동안 묵혀둬도 괜찮은 돈과 아, 다음 당장 다음 달에 등록금을 내야 된다거나 뭐 몇 달 뒤에 무슨 전세금을 내야 된다거나 집을 사는데 어, 필요한 자금이라든가 이런 돈은 이 성격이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 성격이 느긋하거나 혹은 어, 되게 불같이 어, 참을성이 없고 급한 성격이더라도 그, 그 부분은 투자에 있어서 조금은 영향을 미치지만 결국은 돈의 성격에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 느긋하지 않으면 이 장기 투자는 할 수가 없다. 그런데 여러분, 대부분의 우리가 세상 살면서 장롱에 넣어둘 만큼 그렇게 여유로운 사람이 많지는 않아요. 대부분 소액으로 지금은 일어서고 싶은 사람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렇죠? 시대가 시대인 만큼 큰 돈보다는 적당한 돈을 굴려서 눈사람처럼 예, 스노우볼로 굴려서 큰 돈으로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가리, 가르쳐드리는 방향이 바로 그런 매매에 적합한 그런 매매 스타일이에요. 자, 상승하는 종목과 하락하는 종목에는요, 그 각각 나름대로 수익 구간이 존재해요. 상승하는 종목은 일직선으로 상승하지 않아요. 이렇게 조정받고 이렇게 상승합니다. 하락하는 종목도 일직선으로 하락하지 않아요. 조정받으면서 하락해요. 크게 올랐던 종목은 떨어지면서 반등을 해요. 그래서 제가 찍어드리는 가격이 잘 맞는 겁니다. 여기서 아주 심각하게 생각해 볼 부분이 있어요. 초보 개미분들은 그냥 돈을 잃어요. 이 분들은 이제 제외를 하고요. 어느 정도 주식 경험 한 십 년 정도 하신 분들은 수익을 쌓아 나갑니다. 수익 쌓아 나가고 이것저것 너무 아는 게 많아요. 많아서 어, 한 종목이 느긋하게 <laughs> 장기 투자를 또 역설적으로 못 하십니다. 또 세 번째 고수개미가 존재하는데요. 이분들도 한 십 년, 십 년, 십오 년 정도 투자를 해오셨기 때문에 꾸준히 계좌에 어, 수익금을 쌓아 나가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탄핵 정국, 리만 브라더스 사태, 그리스 사태, 신용대란, 최근에 어, 그 코로나 사태, 이런 큰 경제 위기에서 계좌가 박살나요. 예, 여기서 한번 잘못 무너져 가지고 고수 개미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영영 안 보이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큰 경제 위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결국은 여러분들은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아야 되는데 아무리 아무리 돈을 예 착실하게 실력으로 쌓아나가도 한 방에 무너지면 결국에는 깡통차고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구 년 벌다가 나머지 십 년 차에서 깡통이 되면 그게 뭐예요? 십억 벌다가 십 년 차에서 이런 대외경제 경제 위기에서 어제도 엄청 오 퍼센트가 하락했는데 신용 반대매매가 나옵니다. 그래서 수많은 개미들이요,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 이제 계좌가 박살이 나요. 중요한 건 하락장이에요. 하락장. 지금 잘 버는 게 소용이 하나도 없어요. 이런 걸 좀 아셔야 됩니다. 개미들은 이렇게 반등하는 쌍바닥 매매 좋아하시죠? 여러 가지 매매 하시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쌍바닥 매매에서도요, 이렇게 오르지만 사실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의 페이크도 존재를 하죠. 그리고 또 하나 잘하는 여러분들 매매 뭐예요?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어, 젊은 사람들, 어, 주로 이제 나이 젊은 사람들이 하는 이 고점을 돌파하면 여기 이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주식이 쭉쭉 오른다는 그런 원리예요. 그죠? 그런데 이 돌파 매매에서도 이렇게 쌍고점 뚫고 여러분들 이거 돌파 나오다가 이렇게 뚝배기 맞고 떨어지는 거 여러 번 경험하셨을 거예요. 이런 패턴이 변화합니다. 세력들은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돈 못 벌도록 변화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난리예요. 초보 개미들은 초보 항상 돈을 잃고, 중소개미들도 돌파 매매하다가 잃고, 고수개미들은 항상 잘 보다가 경제 위기에 한 방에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일 강의 주제, 일 강의 주제인데 정녕 개미가 이제 시장 이기는 방법이 없을까 제가 아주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열두 강의 중 만든 거고, 기술적 반등 매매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리면서 제 실력도 많이 향상됩니다. 자, 어떤 매매를 해야 되냐면요, 시장 급등주, 대장주, 주도주만 매매를 합니다. 자, 주도주가 오를 때는요, 조정받을 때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 팔아요. 꼭 꼭대기에서 안 팔고 이런 구간에서 조정받을 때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그리고 두 번째 매매는요, 자, 그렇게 주도주가 상승했다 하락 구간에 자 내려와요. 내려가면 이런 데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여기까지 안, 안 가요. 자, 매수하고 내릴 때 반등해서 적당한 수익을 먹고 팔아요. 자, 이 수익 구간이요, 적어도 육 퍼센트, 오 퍼센트, 칠 퍼센트 뭐 요 정도 수익 구간이에요. 뭐 적당하다고 말씀은 드리지만 뭐 적당하지 않죠. 충분한 한 수익이죠. 대장주, 주도주 노려야 하는 이유 뭐 세 가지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자, 각 매매 방법 일 번 매매, 이 번 매매 앞장에서 제가 설명을 다 드렸어요. 요런 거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시면서 눈으로만 읽지 말고 마음으로 습득을 하셔야 돼요.
아하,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내가 그동안 돈을 잃었던 거야. 뭐 이렇게 좀 뉘우쳐야 됩니다. 자, 이 원칙도 제가 일 강에서 설명드렸어요. 총 원금의 십 퍼센트 수준으로 일 차 매수 들어가시는 거예요. 매매 종목 세, 세 종목 미만으로 하시는 거예요. 몰빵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또 심리 다스리도록 제가 계속 교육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벌써 이제 일 강이 끝났는데 앞으로 아, 일 강 외에도 십일 강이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유튜브에서도 짤막짤막하게 힌트를 드리면서 가끔 조금 조금씩은 설명을 드리지만 엄청난 내용이 담겨 있어요. 한 이십 페이지 정도씩 되는데, 자, 이거 제가 맘 같아서는 그냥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유료 악덕 업자들이 예, 아, 활용합니다. 예, 아마 재가공해가지고 본인들의 자료처럼 해서 유료로 또 판매할 거예요. 제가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는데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지 않아요. 만약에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그러면 싫어요 누르시고 차단하시면 됩니다. 모든 분들께 무료로 그냥 첨부 파일 올려서 배, 어, 배포해 드리고 싶지만 이 자료들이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였고 소중하게 예, 노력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악용되는 거 저는 원치 않습니다. 재가공되는 것도 원치 않아요. 그래서 꼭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릴 겁니다. 신청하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오른쪽에 여기 문자 보내셔도 되지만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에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열어보시면요. 자, 스크롤해서 내려보시면 이렇게 체크하는 단이 있는데요. 아무데나 중복으로 체크하셔도 됩니다. 체크하시고 또 스크롤 하시면 여기 이제 성함하고요, 어, 연락처 정확히 적으시고요. 그러셔, 어, 연락처 딴 전화번호 <laughs> 남기시면 받으실 수가 없겠죠. 자, 그리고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명 적어주시면 저랑 여러분들이 어, 어떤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고생하시는지 제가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돼요. 요거 그리고 제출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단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빨리 받으셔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같이 공부해 나가는 겁니다. 저도 매일매일 종목을 보지만 저도 부족한 게 많고요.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면서 저도 많이 배웁니다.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여러분들 실력 무조건 제가 향상시켜 드리겠습니다. 꼭 어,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